안녕하세요. 미신의왕국입니다. 여러분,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, 2024년 양력 4월달에 대박나는띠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, 2024년이 벌써 4월달이나 되었습니다. 시간이 정말 빠른데요. 어떻게 본인이 목표하시는 바는 이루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양력 4월달은요, 갑진년 무진월이라 그래서 이 무진이란 글자는요, 기본적으로 봄에 큰 산을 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서 물 같은 경우에는 여기저기 잘 흐르다가 큰 산을 만나면 굽어서 가기도 하고 돌아서 가기도 하고, 그런 식으로 양력 4월달에는요 큰 산이 생겼기 때문에 어떤 분들에게는 목표가 생길 수 있고, 어떤 분들에게는 변화 변동이 생길 수 있고, 여러모로 조금 많은 변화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달인데요. 이런 달에는 가급적 어떤 것을 조심해야 되는지, 어떤 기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은지 제가 양력 4월달에 개운법을 많이 올려드릴 거거든요. 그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많은 분들의 가정에 대박나시기 바라고요. 양력 4월 무진월은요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봄을 의미하는 큰 산인데 이 관대라는 물상을 의미하기도 하고요. 지장간에는 을계무라 그래서 물도 있고 나무도 자라는 그런 이쁜 봄의 형상이라 볼 수 있는데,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좀 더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사주에는 목화 토 금수라는 기운이 있는데 이 토 기운은요 중용의 자세라 그래서 중립을 의미하기도 하고요, 환절기를 의미하기도 하는데, 보통 환절기가 조금 변화 변동이 많다 이거잖아요. 양력 4월달에는 큰 변화가 올 수 있는데 이 변화는 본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고 환경적인 그런 변화가 될 수 있고, 갑진년이기 때문에 진진자형살이라 그래서 스스로가 무엇을 실수로 하거나 스스로가 무언가를 도전하면 그것이 환경에 많은 변화를 줘서 이동이라든지 이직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꽤나 많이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시기거든요. 그래서 양력 4월달에는 이사라든지 이직이라든지 그런 것을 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. 위장계열 건강이라든지 몸에 혹이 난다든지 그런 것을 각별히 조심하는 것이 좋고요. 그리고 관공서라든지 관청 그런 곳과 연관된 분들과 만약에 잘못 시비가 생기면요, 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관공서와의 마찰은 가급적 피해야 되기 때문에 언행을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양력 4월에 보다 더 자세한 운세는요, 제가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부터. 첫 번째, 양력 4월에 대박 날 수 있는 띠는요, 바로 쥐띠인 분들이 되겠습니다. 쥐띠인 분들에게는요, 화개살의 기운이 들어온다 할 수 있는데, 이 화개살이라는 것은 나의 매력을 덮고 싶어도 덮어지지 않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쥐띠인 분들은 특히 양력 4월달에 삼합이라 그래서 문서운도 좋아진다 할 수 있고, 나를 밀어주거나 나를 응원해주는 그런 세력들이 많아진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꽤나 좋은 시기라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양력 4월달에 쥐띠인 분들은 이직이라든지 이사, 재테크라든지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하시면 많은 운세에 도움이 된다 할 수 있고, 양력 3월달에는 특히 쥐띠분들 좀 답답했을 거예요. 형살에 걸렸기 때문에 양력 4월달에는요 어떤 일을 하더라도 꽤나 좋은 운세가 기다린다 할 수 있고, 특히 관운이 좋아지는 시기일 수 있기 때문에 회사라든지 직장 내에서 혹은 사회에서 많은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대박 날 수 있는 띠는요 바로 호랑이 띠 분들이 되겠습니다. 이 호랑이 띠 분들에게 양력 4월달은요 방합이라 그래서 나의 귀인이라든지 나의 지인, 나를 도와주는 세력, 그런 세력을 만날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십신상으로는 편재란 것을 의미합니다. 편재란 것은 사주의 재물을 의미하는데요. 이 호랑이띠 분들에게는 양력 4월달에 재물운이 좋아지는 그런 시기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아니면 환경적으로 많은 성취라든지 성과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쥐띠 분들만큼이나 좋은 게 또 호랑이띠 분들이거든요. 그런데 이 호랑이띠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양력 4월달에 갑작스럽게 어떤 일을 벌리면 좋지 않고요. 유흥문화라든지 좀 그런 쪽에 많이 빠지면 좋지 않고, 특히 조심해야 될 것은 무언가 준비되었던 것들을 진행하기는 좋지만 갑작스럽게 뭐 투자를 제의하거나 뭐 집을 사라고 하거나 갑작스럽게 무언가가 진행한 것은 그것만 경계하시면 양력 4월달에는요 꽤나 특히 재물적으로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을 겁니다. 호랑이띠 분들도 양력 4월달 힘내시고요. 마지막으로 양력 4월달에 운이 좋아질 수 있는 분들은요, 와, 이때까지 고생 많으셨습니다. 특히 2월달 3월달에 바로 닭띠인 분들이 되겠는데요. 닭띠인 분들은 특히 양력 4월달에 정인이라 그래서 문서운이 좋게 들어올 수도 있고요. 이 문서운이 아니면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라든지 이제 좀 숨 좀 쉴 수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시기가 바로 양력 4월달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구매하시거나 무언가를 사거나 그런 것들을 하게 좋고요. 어떤 일을 하더라도 성취라든지 성과 그런 것들이 좋게 따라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양력 4월달에는요 특히 닭띠분들 많은 도전과 그런 것 하시면 좋고, 사람들을 많이 만날수록 좋은 소식이 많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문서로 인해서 혹은 주변의 환경으로 인해서 좋은 소식들을 많이 확인하면서 거기서 즐거운 일들이 많이 생긴다 좋겠습니다. 이 세 가지 띠분들 외에도 다른 띠들도 다들 대박 나시기 바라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미신왕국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